야구 예능 전쟁, 드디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최강야구 시즌포가 돌아오지만 그 앞에 놓인 건 불꽃 야구와의 정면 충돌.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야구 팬심을 두고 벌이는 진짜 전쟁입니다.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이일 JTBC 최강야구 시즌포가 드디어 방영을 시작합니다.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복귀이지만 이번 시즌은 그야말로 벼랑 끝 승부. 방송사는 사활을 걸고 이종범 감독을 영입했고 레전드 선수들과 검증된 실력자들을 새롭게 합류시켰습니다. 이종범 감독, 한국 야구의 살아있는 전설이자 바람의 아들. 그가 감독으로 시즌포를 지휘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시청자들은 기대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동시에 우려의 목소리도 큽니다. 왜냐고요? 시즌포에는 영건들, 즉 젊은 루키들의 모습이 없기 때문입니다. 최강야구가 내세운 카드는 안정성과 레전드. 하지만 그만큼 새로움과 성장 서사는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불꽃 야구는 다릅니다. 기존 멤버들을 그대로 이어받아 익숙한 얼굴과 뜨거운 젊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대전 한밭야구장을 사실상 전용 구장으로 삼아 팬들이 직접 달려올 수 있는 홈베이스를 확보했죠. 그리고 그 효과는 어땠을까요? 첫 홈 경기, 예매 팔 분 만에 일만 이천 석 전석 매진. 이건 단순한 흥행이 아니라 팬들의 마음이 이미 어디에 기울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게다가 불꽃 야구는 방송사 제약을 벗어나 유튜브 중심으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저작권 침해라며 영상 삭제 요청을 했지만 제작진은 오히려 자체 플랫폼을 개설해 대응. 결과적으로 시청자들은 오히려 더 강하게 결집하는 모양새입니다. 또한 불꽃 야구는 영건 성장 스토리에 집중해 신인들을 드래프트까지 올려보내고 있고 실제로 임상우 선수가 이천이십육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에서 케이티 위즈에 지명되며 성과를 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분쟁의 본질은 뭘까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누가 진짜 최강인가? 라는 싸움입니다. 방송사 제이티비씨는 프로그램 상표권과 저작권을 주장합니다. 제작진과 출연진은 이미 불꽃 야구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팬심은 불꽃 야구 쪽으로 이동하고 있죠. 결국 남은 건 이름만 최강야구일 뿐 콘텐츠의 핵심은 이미 빠져나갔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즌포 최대 위기이자 시청자들이 불안해하는 지점입니다. 그렇다면 시즌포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가능성은 여전히 있습니다. 이종범 감독이 만들어낼 새로운 팀 컬러, 베테랑 선수들이 보여줄 기술과 경험, 그리고 제이티비씨라는 안정적인 방송 플랫폼의 힘. 이 요소들이 결합한다면 불꽃 야구와는 또 다른 무게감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즉, 팬들에게 완성된 야구의 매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만약 시즌포가 새로운 재미를 주지 못한다면 레전드 향수팔이라는 꼬리표를 벗기 힘들 겁니다. 그 순간 승부는 불꽃 야구 쪽으로 완전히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싸움은 법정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판사는 시청률, 그리고 팬심이 될 겁니다. 야구를 예능으로 즐기는 시청자들, 직관을 즐기며 불꽃 야구에 열광하는 팬들, 그리고 여전히 제이티비씨를 믿고 시즌포를 기다리는 시청자들. 진짜 승자는 누가 될까요? 방송사 제이티비씨의 최강야구, 아니면 제작진과 팬심을 잡아버린 불꽃야구. 구월 이십이일 최강야구가 다시 시작됩니다. 이름만 같은 최강야구, 그리고 불꽃처럼 타오르는 불꽃야구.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과연 진짜 야구 예능의 왕좌는 누구에게 돌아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최강야구 대 불꽃야구, 승자는 팬들이 결정합니다.